내 조국 내 향토에 자유의 깃발 날리네. 그리고 패드롤랜드 한 손에 망치 번쩍 한 손에 총칼 번쩍 오직 평화를 위해 조상의 땅 수호하리. 한 치 땅도 넘기지 않으리. 우린 강철처럼 강하다. 이 목숨을 다해 싸우며 일하고 일하며 싸우리. 우린 강철처럼 강하다. 우리는 반공주의자다. 한국과 패드롤랜드의 영광을 언제나 선봉에 서리. 자유와 평화 위해 우리의 조국 위해 언제나 싸우리라. 패드롤랜드와 함께 우리의 사명 지키리. 늠름하고 용감한 무적의 전사들 우리는 정의 용사 튼튼하고 강철 같아 이 땅을 지키리. 모든 힘을 다해.